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제가 볼 때 우리 엄마가 얼굴에 수심이 너무 가득한데 이게 어떻게 보면 엄마의 문제보다 어떻게 보면은 내 왜 이게 진짜 가슴을 파고들고 살을 빼는 것 같이 너무 고통스러워요. 이게 무슨 아픈 사연이 있는 것 같아. 뭔가 가슴 아픈 사연.
사실 딸이 8살 딸이 있는데 요즘 조금 너무 특이한 행동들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갑자기 뭐 휘파람을 분다든가 아니면
네.
휘파람?
예, 갑자기 막 할아버지 흉내를 내면서 막 예 이놈 하면서 이제 엄마한테도 그러기도 하고.
음,
근데 처음에는 애기라서 뭐 그러려니 했는데 점점 그런 행동이 좀 보통 또래 아이들하고는 좀 다르게 놀더라고요. 그래서 걱정하는 마음에 한번 전화로 점사를 좀 상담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근데 전화 점사에서는 딸내미가 이제 신이 왔다고 무당이 돼야 된다고 지금 신을 받지 않으면 9살에 이제 죽는다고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네, 9수에는 이 고비를 못 넘으면 9수가 뭐 죽는다니 해가지고 사실은 너무 놀래가지고 이건 꼭 그냥 전화로만 듣다 보니까 이거 확인도 한 번 더 하고 싶고 직접 얼굴 보고 우리 집에 진짜 우리 아이가 진짜 그런 팔자인지 너무 속상해서 정말 이렇게 염치 없지만 이렇게 무료 점사라도 신청을 했습니다.
죽는다고? 어찌 보면 참 이게 사실이라면은 진짜 엄마가 지금 엄청나게 집안 우환이잖아요. 그죠?
하루라도 지금 발 뻗고 제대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몇 살 때부터 애가 그랬어요?
7살 때 조금 넘어서, 그때부터 막
7살 넘어서
지금 8살이라
춤도 추다가, 예.
8살이라고요?
춤?
근데 이게 뭐 영상을 본 건지 TV를 본 건지 이게 혼자서 가만히 있다가도 막 선녀처럼 막 춤을 추기도 하고 막 휘파람 불면서 막 뭐 이게 흉내를 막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좀 정상적이지는 않았거든요. 이거 그 또래 애들이 할 행동들이 아닌데 왜 저럴까, 왜 저럴까, 혹시 마음의 문제인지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면 혹시 아기가 이렇게 막 뭐 점사를 맞추고 막 어떤 사람을 보고 막 이런 얘기하고 그런 현상을 있었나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이게 누군가의 행동들을 막 흉내를 하는데 근데 그게 너무 실감 나니까 얘가 뭘 정말 뭐 그때 예, 진짜
그런 건 아닌 거예요? 울었다 웃었다?
말도 하고.
뭐 누가 어떤 뭐 애기, 할아버지가 와서 뭐 얘기를 하는 건지 얘가 얘기를 하는 건지 혼돈된 정도로.
<laughs> 내가 <laughs> 잠깐만 엄마 근데 뭐 물어봅시다. 일단 우리 애기 보기 전에 이 집에 한 3년? 3년 안짝으로 해가지고 누가 돌아가시면서 내가 볼 때는 이게 뭐 할머니든 아이한테 돌아가시면서 이게 조상 묘터나 묘자리에 어떤 뭐 산소 이장을 했다든지 합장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이거를 뭐 그 뭐지 그 납골식으로 한다고 뭐 이장탈이 일단 들어와요.
아니, 맞아요.
첫 번째.
네.
그게 신이 있냐 빙이냐 뭐 귀신이냐 이런 얘기를 하고 제가 신령님한테 물어보니까 집안에 이제 우한수를 지금 찾자 보니 첫 번째로는 3년이면은 아니 울지 마시고 <laughs> 참 3년이면은 지금 8살이잖아 아이가.
네.
그러면은 7살 6살 거의 뭐 한때 뭐 5, 6살 그러면 요때 시력이 돌아가신 분이 있단 말이야. 그분으로 산탈이 났다 그래요? 산바람이 났다 그래?
네, 시어머님이 이제 돌아가시면서 아버님이랑 원래 몇 자리가 있었는데 이제 관리하기도 좀 힘들고 형제들이 이제 뿔뿔이 다 흩어졌거든요.
네.
그러다가 이제 또 가족 모임에서 회의 이게 조금 상의를 하고 같이 화장을 해서 같이 납골당으로 옮겨드렸거든요. 그게 3년, 딱 3년 전쯤.
근데
아니 그런데 자 그러면서 이 할머니 시아버지도 돌아가셨죠.
네네.
그러면은 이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그 집안에 어떤 이런 뭐야 재산이나 이런 바람이 좀 일어났다는데 뭐 형제지간끼리 뿔뿔이 흩어진 것도 뭐 어떤 재산 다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땅은 네.
시령님 말은 그런다. 그때 당시에 어른들이 전부 정신이 없다 이 말이야.
네.
그 어른들이 정신이 없으면 아이 돌볼 시간도 별로 없겠죠. 집중도 안 되겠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시력쯤에 우리 아이가 뭔가의 이상한 행동이나 다른 행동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지금 이제 아이 사주를 물어보려고 하다가 오반기를 들어서 이렇게 딱 보니까 집안으로 산바람 몇 바람 나면서 집안의 어른들이 전부 다 이래 뭐 돈 문제, 형제지간의 재산 문제로 지금 뿔뿔이 흩어지면서 집안에 안 좋은 우한수가 들어올 때 우리 이 아이가 사주 운에서 딱 보면 뭐 기문을 타고 이런 게 아니고 뭔가 지 혼자서의 어떤 얘가 방편, 노는 방편 이런 것들이 있다 하는데 애기 사주 한번 줘보세요. 있었다 그래.
네.
신령님 말은. 그러니까 애기 사주 한번 줘보세요.
2017년 음력.
자, <laughs> 참. 엄마는 심각한데 내가 얘기해 줄게. 그렇게 집안에 바람이 불다 보니까 이 애가 7살, 8살 이렇게 들어오면서 뭔가 얘가 놀이도 해야 되고 뭘 해야 되는데 엄마 이래 애기 휴대폰 이거 자꾸 안 줬어요?
항상 갖고 있죠. 영상도 보기도 하고 이게 또 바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맞벌이 부부다 보니까 아이가 혼자 있는 시간도 좀 많았었어요.
더 웃긴 거는 지금 애기 형제 없죠?
아, 혼자 딸 하나예요.
자, 이 애가 뭔가를 어린이 프로나 이런 걸 봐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엄마 그 혹시 뭐 이런 뭐
네. 제 거 휴대폰을. <laughs> 네.
혹시 엄마가 옛날에 뭐 우리 집안의 재산 문제 이런 것 때문에나 법적인 문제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산소 문제나 이런 걸로 뭐 유튜브를 보고 뭐 이런 거 한 적 없어요?
많이 검색해봤죠. 알아보느라고 검색하느라.
애가 뭔가 그거를 타고 지금 뭔가 무당 프로를 많이 본 것 같아.
사실 그때도 땅 문제, 많이 물어봤죠.
엄마도 봤나?
그때 이게 문서 문제이고 땅 이게 형제 그런 문제가 속상해가지고 사실 조금 그때도 집안일 때문에도 뭐 상담도 뭐 찾아보고 유튜브에 보면서도 또 찾아보기는 했었습니다.
우리 신랑님 그러신다. 걱정하지 마라. 어? 이게 빙의도 아니고 귀신도 아니고 신사주도 아니다. 이 사주팔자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뭐 화개살 도화살도 있고 끼 예능 재주도 있고 우리가 쉽게 보면 연예인 사주인데 이 애가 빙의가 들고 귀신의 사주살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집안에 이런 우환이 들어오면 아이가 기문이 들거나 예를 들어서 뭐 조상의 어떤 그런 거를 탔거나 업을 탔거나 아니면 신의 사주가 들었다면 그 아이가 이렇게 변할 수 있어요. 엄마가 보는 것처럼. 근데 나는 내가 볼 때는 애가 그걸 보고 혼자 놀이 방법으로 연기를 한 것 같아요.
네.
그래 남 잠수와도 못 맞추는 거야. 원래 신이 들면 빙의가 들거나 신이 들면 사람을 보고 중리산이 엄마 뭐 저 뒤에 뭐 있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까 할아버지 뭐 휘파람 이런 거 하죠.
그런 거는 없었어요. 하고 막, 예, 예. 흉내를 내고 따라하고.
7, 8살 아이 머리가 얼마나 많은 지능이 이 안에 들어갈 거며 그 다음에 지가 본대로 배운 대로만 할 수 있고 신이 진짜 그 아이한테 들어오면 정말 맑게 돌아서 이 애가 오만 얘기 다 했을 거예요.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근데 엄마로서는 자식을 이렇게 봤을 때 당연히 그 부분이 심각하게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이 좀 이렇게 아 무섭다 두렵다 내 아이가 설마. 왜냐면 엄마는 계속 집안으로 어떤 이 풍파에 부딪히기 바빴고 어떻게 보면 아빠의 이제 시어머니라 했으니까 시댁의 어떤 이 바람들이 정말 힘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네.
그 문제로 인해서 아이가 잠시 잠깐 엄마가 방치를 해둔 건 아닌데 아이가 어딘가에 재미를 느끼기 시작을 한 게 그 영상 프로에서 흉내를 낸 것 같아요.
흉내예요?
네, 흉내예요.
저는 뭐 귀신이 들렸는지 막 휘파람 불고 뭐 빙의가 막 그런 건 줄 알고.
귀신이 들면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고 식은땀 흘리고 밤에도 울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었죠?
아, 그런 거는 없었어요. 근데 너무 이게 애답지 않게 막 어른스러운 행동을 하고, 근데 흉내도 또 너무 잘 내, 너무 실감나게 이게 저게 한번 따라한다고 저게 될까?
엄마, 연예인 사주다.
진짜인 줄 알았거든요.
자, 예술인 사주고 연예인 사주는 그 방향으로 키워줘야 되는데 얘가 그 시기에 어리니까 뭔가 지 방법 체계는 없고 부모들을 이해하고 이 상황을 얘가 알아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네. 네.
그렇다고 부모들처럼 싸우고 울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 아이의 최선책의 놀이 방법인데 하필 그 관점에 왜 그게 들어갔겠노?
음.
엄마가 그걸 검색하고 있다 보니 7살짜리가 어떻게 다 찾아서 할 거야. 지 휴대폰도 있는 것도 아닌데.
아.
이게 다 엄마 잘못이지만 다행인 건 오늘 이 점사로 인해서 얘가 귀문이나 귀신이나 빙의나 조상이나 예를 들어서 이런 신의 어떤 영역이 아닌 예창의 예술, 관심, 호기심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을 하니까 엄마가 이제 오늘 돌아가셔서 이 아이를 가서 한 번 더 보시고 또 다른 어떤 프로를 그냥 일반 사극적인 거를 한번 보여줘 보세요. 아마 그것도 며칠 안에 따라하고 또 다른 거를 보여주면 또 그거 따라하고 할 거예요. 엄마가 그걸 보는지 모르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새에 얘가 나온 행동들이니까 엄마가 힘들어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야. 그러면 이 애가 만약에 그게 오늘 내가 얘기한 게 확인이 되면 나중에 연기학원이나 보내셔.
그러면
어? 예술학원이나 <laughs> 연기학원이나.
이제 예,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네요.
그러면 된답니다.
어릴 적부터 자기가 뭔가 갖고 싶은 뭔가 있으면 정말 잘 막 울기도 하고 이게 사람을 진짜 휘어감을 정도로 뭔지 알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정씨집에 조상이 재산도 있었지만은 옛날에 다 보면 꼭 양반 가문처럼 그래 우리 집안에 무당 날 수가 없답니다.
네. 그런 없어요.
그런 끼로 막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없고 다 학문 공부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형제 이신들이 돈 앞에서는 솔직히 장사 없어요.
네, 집안에는 한 번도 없어요.
그 형제 간에 우애가 깊었다면 이런 문제가 없었겠지. 근데 이 바람 저 바람이 불고 집안으로 우한수가 지금 들어왔을 뿐인데 이 집에 더 급한 건 애가 아니고 산바람 몇 바람이다.
사실 그 문제는 아직 해결이 안 되는 상황에 딸까지 이런 게 겹치니까 사실 정신이 지금 제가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이 아이 일이 한 번 이렇게 탁 터지고 생각이 들고 나니까 집안일도 지금 손이 그냥 놓은 상태고
그렇겠죠.
그래 엄마인데 오죽하겠어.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아휴, 정말 신이 왔다니 죽는다니 하니까 내가 이게 뭐 돈이고 뭐고.
그지? 그리고 뭐 우리 무당 선생님들도 뭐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 이게 사람의 명을 가지고 중리사냐는 것도 참 이게 상대가 들었을 때는 힘든 이야기예요. 근데 예, 어린아이의 사주로 왔을 때 얘가 지금 단명이 들거나 죽는 사주는 분명히 아닙니다.
하나밖에 없는 딸인데.
아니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걱정하지 말고
네, 네,
말고.
제가 아까 방법을 가르쳐줬잖아.
네,
귀신인지 아닌지 엄마가 가서 테스트하는 방법.
네.
프로를 어떤 거를 한번 이제 어른 프로 중에 보여주고 예능이든 재밌는 거 특별한 걸 한 2, 3일 보여줘 보세요. 걔가 따라하는지 안 따라하는지. 그리고 또 다른 프로 보여줘 보세요. 바로바로 다 따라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이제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 아, 제가 죽을 것 같았거든요.
네.
그래도 다행이지 뭐. 8살짜리야.
너무 다행이에요.
잘 키워서 차라리 지 예술성을 아주 고귀하게 키워가지고
네. 아, 그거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쵸.
네.
그 만인 앞에서 자기의 모든 재주를 펼칠 수 있고 그거를 행복, 얘가 지금 그게 행복하단 말이야. 재밌단 말이야.
안 심심하고.
애는 정말 즐기면서 표정을 하는데 보는 저 입장에서는 정말 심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로서는 그럴 수 있어요.
이게. 아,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그렇게만 키워준다면 오히려 이 아이한테는 굉장히 미래가 있다 하니까 이제 엄마 이거 가지고 사주 어디 보지 말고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집에 가서 내가 말한 대로 한 번만 해봐.
네.
해보고 나서 이 애가 그렇게 한다 하면 이제 그 애 길을 열어주면 돼요.
네.
차라리 그런 상담으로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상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